안녕하세요, 팟아이입니다. 이번 판은 이제 적팀 조합을 보면은 이제 레오노르, 까미유, 디아나, 미아, 웨슬리 이렇게 있죠. 저희 팀에는 휴톤이 있기 때문에 적팀 원딜들을 보시면 휴톤이 상당히 유리한 조합입니다. 그리고 반대로 이제 저희 팀 원딜들은 이제 빅터, 드렉슬러로 이제 적팀 레오노르를 뚫기가 약간 녹이기 힘든 조합인데, 이런 판의 경우에는 이제 빅터나 드렉슬러가 레오노를 좀 잘 피해서 적팀 원딜들에게 딜을 좀 해준다면 판이 좀 잘 굴러가는 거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테러 열심히 해주면서 그냥 이렇게 trooper 잘 먹어주고 이런 식으로 해야죠. 적팀이 이제 막타에 그렇게 크게 강한 캐릭터가 별로 없기 때문에 웨슬 핵이랑 세계수가 좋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이제 핵은 뻔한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 잘 안 당하고요. 미아도 이제 저희 팀 이제 탱커가 시야만 잘 봐준다면 또 이제 트룹 막타를 뺏길 위험은 그렇게 크게 없어요. 요즘 든 생각, 일반전도 그냥 좀 하면서 영상을 올릴까 생각도 들긴 해요. 잠깐만요. 근데 얘들 적팀이 안 보이지? 핵 떨어진다. 자, 일단은 웨슬 그죠? 안 보이는 친구가 모르겠다. 그냥 가서 박아야지 뭐. 지금 다 오는 것 같습니다.
이건 아닌 것 같아.
오, 잠깐만요. 형님들 한 번 살려줘. <laughs> 근다가 그래도 9.5초라서 조금 되지? 일단 어퍼 레비 초스 요 정도 박았으면, 예. 자, 이 친구들이 절로 얘들아 trooper 먹자. Trooper 먹을게. 얘들아 한 번만 도와줘. 그렇지? 디아나가 저쪽에 있는데, 디아나도 빅터가 약간 열받게 만든다고. 일단 여기 좀 까줍니다.
뭐, 설마 여기 떨궜어? 자, 저희 그냥 바꿔줄게요. 최대한 바꿔준다. 이렇게 부쉈다. 부쉈으면 됐지 뭐. 이건 뭐 나중에 또 처리하기 또 귀찮은 게 아니라 좀 나중에 또 처리하면 또 번거로우니까. 네, 그런 거죠. 나중에 처리하려면 번거롭지 않습니까? 기회가 그렇게 뭐 자주 찾아온 것도 아니고. 나는 요번 판에는 1번 타워 캐러 가야지. 잠깐만.
내 등뒤를 부탁한다.
오케이. 디아나 근데 물러간대요? 탱 하는 척하는 디아나가 초스콜이 곧 돌아옵니다. 자, 일단 여기 립을 먹고 있을, 아니네? 그래, 먹고 있네. 깎고? 아니? 형님. 오케이. 버리죠. 아까 버리고? 아, 아니야. 오케이. 두 명 뺐다. 근데 뭐 두 명 빼도, 예, 어차피 레오노르 때문에 막혀서 안 돼요. 빼, 빼, 빼. 우리 팀 카로슈. 아, 이거는 뭐 한타, 예. 제 생각에 한타가 안 될 것 같네요. 가즈아. 아마 디아나 나 못 봤겠지? 못 봤네요, 못 봤어. 안 올 때. 오케이, 디아나는 다 패러. 이건 부부이죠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몰라. 개 아프다. 이속이 딸려서, 네, 버티는 게 안 됩니다. 분열창. 분열창 풀이고. 그렇지 않고서 뭐, 안 쓸 리가 없죠. 잠깐만, 여기 트루퍼 딸핀데?
Trooper 먹어줘. 아, 근데 씨, 팀 터졌네. 팀이 또 터졌어. 일단 적팀 디아나가 던지는 것 같아요. 네, 게임을 잘 안합니다. 그럼 일단 트룹 가야지. 잠깐만, 잠깐만. Trooper야. 가지 말고 나랑 놀자고. 너 먹었죠? 저거 좀 막아줘, 얘들아. 이거 또 공성 공격력이 증가가 있어서 이거 뭐 지금 바꿔줘도 이득인데. 아니? 아, 그냥 갈 걸 그랬다. 제대로 신경을 쓰면서 해야겠네요. 이게 왜 죽어도 되는 타이밍이냐면, 저기 Trooper 시간이 50초? 40, 지금 40초 나왔죠. 예. 트룹만, 예, 신경 써주면서 먹으면은 되긴 되거든요. 아, 느끼지 말지. 나도 좀 먹고 살자, 이놈아. 트룹 한번 볼까? 위치. 아, 트룹 좋다. 트룹이나 먹자, 얘들아. 오케이, 좋아. 네, 지금 테러 못 갑니다. 왜냐면 지금 다 막고 있어. 뭐지? 자, 성장 올 테러인데, 요거 좀 막아줘. 자, 지금 디아나가 저쪽에 있고, 오케이. 나 오른쪽으로 가야겠다. 맞다, 다시 왼쪽으로 가야겠어. 왜냐? 아니, 짱 박혔나, 애들이? 사실 갈 거면 좀 일찍 가긴 했어야 했는데.
아씨, 뭐 아예 궁까지 쓰네. 빅터야 물리면 안 돼. 자, 됐다. 임마는
이건 끝이 아닙니다.
트롭을 혼자 치려니까 뭐 딜도 안 되고 다른 애 봐주는 게 나았죠? 근데 지금 사실 저도 지금 제가 좀 피곤한 상태라서 무슨 소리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예. 뭐 개소리 같이 얘기하는 것도 좀 있는 것 같은데. 이렇게 하고 그거 써. 돌진. 오케이. 네, 먹었고. 제가 지금 뭔 소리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빅터 살아났네? 뭐야, 저기다 핵을 떨고? 알겠나? 내가 한번 없네. 얘들아, 미아가 또 세계수 박으려고 할 것 같은데? 여기 그냥 타워 하나라도 날려주는 게 좋은데. <laughs> 무슨 기지에만 다 싹 박혀있어. 기지에만 계속 있는 건 좀 너무하지 않니? 그런 의미에서 타워 하나 받아갈게. 아, 뭐 이건 죽었다? 빼셈. 밀리면 안 돼. 이 타이밍. 무방하죠? 뭔가 저도 솔직히 하는 맛이 잘 안 나긴 합니다.
내 창 아래 살아남을 수 있을까?
피곤하긴 합니다. 뭐 이거 미아 소리 들렸는데? 저 반대편이고. 자, 안 뒤지기 위해서 힐을 하나 사주고. 디아나가 저기서 열심히 텔을 하고 있는데. 그거 안 써?
딱 봐도 이게 <clears throat> 아니, 아예 한타 털어버렸네. 요번 판은 뭐 거의 그냥 거의 뭐 그냥 예, 이번 판은 뭐 솔직히 그냥 이게 뭐 가치가 있는지 잘 모르겠네. 영상 예,
당신 덕분에 살았어.
그냥 뭐 이겼습니다. 적팀 디아나가 던져줘서 이겼죠.
시급했네. 왜 안 타?